우리가 계속 앞쪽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우리 몸의 뒤쪽은 조금 사실은 신경 안 썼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뒤쪽 햄스트링과 뭐 척추를 탄력 있게 근력을 강화시켜야 정말 제대로 된 바디의 완성이 되죠.
네네. 완성? 나마스테, 나마스테. <laughs> 요즘에 이게 굉장히 핫하다고.
네, 이 요가 휠을 사용해서 조금 척추 탄력이나 척추 근력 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이고요. 유연성이 있고 탄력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가동 범위를 넓혀서 유연성과 탄력을 증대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지지대를 통해서 좀 몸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오늘 몸을 한번 열어봅시다, 여러분.
네.
예. 어떻게 하면 되죠, 쌤?
제가 먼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보여주세요.
네네.
등을 대고서 앉으세요. 이때 무릎은 세워서 두 발은 이제 골반 넓이 정도로 자연스럽게 넓혀주시면 좋고요.
네.
먼저 천골 가까이 휠을 가져오세요. 휠을 고정시킨 후에 천천히 등을 대고 누우실 거예요. 이때 먼저 한 번에 이렇게 휙 몸을 열게 되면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부상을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다치지, 다치지. 응.
점층적으로 몸이 열릴 수 있게끔. 자, 여기에서 가볍게 척추를 마사지하는 느낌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세요.
전체를 이렇게 마사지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넓혀지시는 것 같으시면 이제 무릎도 쫙 펼쳐서,
네.
와.
무릎도 쫙 펼쳐서
와.
그렇게 쉽게. 오케이, 오케이. 저 이거 진짜 정말 시원하거든요.
늘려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척추의 윗부분이 조금 더 활짝 열리고 어깨도 열리는 느낌이거든요.
어깨도 열리고.
여기에서 더 이제 가능하면 휠을 잡아서 고정을 시키시고 <laughs> 자, 무릎을 세워서 단단하게
가능하면 공중부양 하시겠는데?
네.
기반 마련하신 후에 그대로 어깨가 바닥에 닿게끔 이때 휠을 딱 고정시킨 후에 내려가세요. 그리고 코어의 힘, 그 상태에서 어깨가 바닥에 내려갈 때까지.
끝까지?
우와.
아, 네, 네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오실 때는 휠을 마찬가지로 잡으시고 무릎을 천천히 접어서 배꼽 바라보며 상체를 세워주시면 되세요.
예쁘게 잡혀야 되는데. 이게 휠을 잡는 이유가 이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무게를 두고 휠을 잡으면 얘가 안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다칠 요소가 없어요.
아.
네, 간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척추가 조금 더 활짝 열리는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우리도 해볼까요?
같이 가볼까요?
네.
네.
두 발 간격 골반 넓이 무릎 세워서 휠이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세요.
엉뼈에.
네.
엉뼈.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상체를 휠에 기대세요.
휠 잡고, 휠 잡고.
네. 이번에 완전히 몸이 젖혀지지 않도록 반만 올라와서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 껴 엉덩이를 들썩들썩 천천히.
오, 근데 생각보다 균형을 잡는 게 쉽지 않아. 이것만으로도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코어의 힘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가슴을 열어서 시선 천장 바라보며 조금 더 몸의 열림을 느껴보세요. 마찬가지로 지금 미도 씨 같은 경우 되게 유연하세요. 그래서 정수리가 바닥에 닿아서.
아니, 그리고 해보니까 이게 약간 견갑대랑 이쪽 승모 쪽도 풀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되게 잘 짚어주셨는데요. 이 요가 휠이 내 몸에 맞춰서 내가 움직임을 가져가시면 되세요. 우리가 아름다운 미를 봤을 때 앞부분에만 치중을 하잖아요. 얼굴에 뭐 주름이 어떻게 되는지, 가슴이, 목에 그런 처짐을 가지고서 노안을 조금 가늠을 하는데 몸의 척도는 뒤쪽, 햄스트링, 등 쪽을 근육을 탄력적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앞면을 조금 더 어려 보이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렇죠. 힙도 힙.
코어와 하체 변형 자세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내려가요. 어디까지? 어깨 아래까지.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서 발끝과 어깨가 같은 선상에 일직선에 있게끔 유지해 주시고 이때 어깨가 조금 더 귀와 멀어질 수 있게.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우리 레그 레이즈로 앞뒤 늘려내시는데요. 여기에서 더 가능하시면 헬리콥터처럼 돌려서 허벅지 내전근과 고관절 운동까지.
이렇게 아우.
마무리는 우리 쟁기 자세로 다리를 넘겨서 발끝부터 척추까지 쭉 스트레치 될 수 있게 하시고 나올 때는 휠을 굴려서
어우, 시원해 보여.
굴려서.
네, 척추 천천히 말아.
아, 좋죠, 이런 거.
마디마디 닿으면서 내려오는 거죠?
네, 올라와서 휠을 마찬가지로 잡고 스트레칭 해주면 돼요.
네.
<laughs> 네, 밑을 잡아서 고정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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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그 상태로 중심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중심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시, 역시 어벤져스. 요즘 되게 안정감 있게 <laughs> 잘하시는데.
오!
좋아요.